어쩌면 지금 여러분도 이런 생각들로 마음이 무거울지도 모릅니다. 내가 이 정도면 실패한 걸까? 왜 나는 티가 안 날까? 쉬고 있는데도 왜 불안하지? 이제는 그 무거운 마음들을 놓아도 괜찮습니다. 나이들수록 마음이 더 가벼워지는 세 가지 놓음이 있는데요. 첫 번째로 성급한 결론 내리기입니다. 이 정도면 끝이겠지. 내 가능성은 여기까지야. 이렇게 스스로 한계를 정해버리죠. 하지만 인생은 지금도 충분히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아직은 과정일 뿐 결론 짓지 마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로 누군가에게 인정받으려는 마음이에요. 알게 모르게 바라게 되죠. 누가 좀 알아줬으면. 그런데 안타깝게도요, 세상은 생각보다 관심이 없고 생각보다 냉정합니다. 그렇다고 내 가치가 사라지진 않아요. 스스로를 인정하는 힘, 그게 진짜 어른의 자존감입니다. 세 번째로 항상 뭔가 해야 한다는 압박이에요. 이런 걸 내려놓아야 됩니다. 가만히 있는 시간 괜히 불안하죠. 아, 나 이래도 되나? 하지만요, 아무것도 안 하는 시간도 삶의 일부입니다. 멈춰있는 순간에도 내 안에서는 여전히 무언가 잘하고 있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결론도 인정도 바쁨도 이제는 꼭 붙잡지 않아도 됩니다. 마음을 놓을수록 삶이 더 단단해질 수 있으니까요. 지금 이대로 여러분은 충분합니다.